그 쥐구멍에도 그 해뜰 날이 있지, 이런 느낌으로 모든 사람에게 누구에게나 언젠가 기회는 온다. Every dog has its day라는 표현을 씁니다. 아, 하고 많은 동물 중에 왜 dog이라는 표현을 쓸까요? 우리는 이제 쥐구멍에도 해뜰 날이 있다, 우리 이렇게 표현하는데 혹시 이제 C번 갔던 친구들은 네, <laughs> 한국식 속담을 떠올린 거죠. 아, 현대에 좀 어느 정도 들어서 이 개, 강아지가 좀 인간의 친구처럼 좀 이렇게 좀 이게 등급이 좀 올라온 느낌이라고 할까요? 미국에서도 과거에는 개도 좀 약간 천대받는 그런 느낌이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아우, 저런 강아지도 이런 느낌으로 저런 개도 아유, 언젠가 자신의 날이 있어. Every dog has its day 라는 표현을 쓰게 된 겁니다. 같은 표현은 좀 직접적인 표현이네요. Your time will come. 너희 때가 올 거야. 그러니까 hang in there. 거기 버티고 있어. 계속 좀 더 노력해봐. 이런 느낌으로 계속 연결해서 쓸 수 있는 표현이고 이것도 everyone gets their moment. 이 moment가 순간이니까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순간, 자신의 때를 가지고 있다는 표현입니다. 하지만 관용적인 표현으로 딱 정해져 있는 속담처럼 쓸 수 있는 표현 every dog has its day.